유년 시절, 과거란 이야기인 거죠. 회상하고 있네요. 바람이 문풍지를 더듬던 동짓날 밤이면 계절도 있고 시간적 배경도 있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내 어릴 때 겨울 밤이면 어머니는 내 머리를 당신 무릎에 뉘고 무딘 칼끝으로 시퍼런 무를 깎아주시곤 했었다. 왜 출출하니까 무라도 먹어라 이런 거지. 치킨 시켜주는 게 아니라. 어머니 무서워요. 저 울음소리. 어머니조차 무서워요. 큰 따옴표. 엄마 나 무서워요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엄마가 얘기합니다. 얘야, 그것은 네 속에서 울리는 소리란다. 저 울음소리를 너는 바깥에서 들려오는 소리라고 했지만 사실은 네 속에서 너의 내면에서 울리는 소리란다. 너의 공포의 두려움의 원인은 너의 내부에 있는 거란다. 네가 크면 이 겨울을 그리워하기 위해 더 큰 소리로 울어야 한다. 지금이 좋은 줄 알아, 형도야. 이렇게 얘기해 주셨대요. 엄마 완전 철학자 같아. 이렇게. 그렇지 않아? 자정이 지나 앞마당에 은빛 금속처럼 서리가 깔릴 때까지 밤새 내내 어머니는 마른 손으로 종이장 같은 내 배를, 엄마 씨 겁나 부럽다. 배가 홀쭉해. 부러운 거 아니에요? 여기에선 가난하다는 이야기인 거니까요. 자꾸만 쓸어내렸다. 처마 밑 시래기 한 줌 부스러짐으로 천천히 등을 돌리던 바람의 한숨. 바람도 한숨을 쥐고 있었대. 의인법이죠. 바람이 한숨을 쥐고 있어. 왜? 얘네 집에 쉬 하고 지나가 봐야 뭐 돈 되거나 먹을 거 하나도 없고 그냥 처마에 시래기만 달려 있다라는 거지. 바람도 한숨을 쉴 만큼 우리 집 가난했어요. 그 얘기입니다. 사위어가는 호롱불, 조금씩 그 불빛의 크기가 줄어들어가는 호롱불. 첫 번째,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두 번째, 이 호롱불에 기름 잘 못 넣어줬나 보다. 역시 가난하다는 얘기도 됩니다. 방안 가득 풀풀 수십 장 입김이 날리던 밤. 그러네. 보일러, 난로, 연탄 이런 거 제대로 떼지 못했어. 가난했었던 그날의 이야기입니다. 그 작은 소년, 과거의 나와 어머니는 지금 어디서 다시 무엇을 할까? 아, 엄마 보고 싶어요. 그리움 정도 확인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을까요?
다음 밑에 나 볼게요. 가을 뜨락에 시간적 배경도 있고 공간적 배경도 있죠. 씨앗을 받으려니 두 손이 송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을 뜨락에 내가 여기에서 뭐 할 거냐면 나는 어떻게 살아왔나 라면서 자기 탐색, 자기 반성을 할 겁니다. 씨앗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해요? 다음 해에 봄이든 여름이든 아니면 몇 년 후에든 다시 뭔가가 태어날 거지. 씨앗은 그 자체가 생명이라고. 씨앗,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 씨앗을 요렇게 내 손으로 받으려고 했더니 내 두 손이 너무 죄송하고 좀 민망하다. 요 정도인 거죠. 내 두 손이 송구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뒤에서 나는 저 씨앗에 비교하면 보잘것이 없거든. 뭔가를 이렇게 얻어내거나 결실을 만들어내놓은 게 없어. 씨앗이 송구하다라고 하는 감정을 촉발해주고 있죠. 왜 이렇게 자세히 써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25번에 그게 있으니까요지. 모진 비바람에 부대끼며 시련 고난이겠네요. 먼 세월을 살아오신 반백의 어머니 가을 초목이여 느낌표 빵 가을 초목을 부르고 있죠. 돈호법 쓰여져 있고 가을 초목을 반백의 어머니에다가 비유하고 있네. 나는 바쁘게 바쁘게 거리를 헤매고도 일상 살면서 언제나 바쁘게 바쁘게 분주하게 살아왔어. 거리를 헤매고도 아무 얻은 것 없이 꺼멓게 때만 묻어 돌아왔는데 요렇게 끊고 얻은 것 없이 나는 어떠한 결실도 맺지 못했는데 여기에서의 당신 누구예요? 가을 초목이에요. 가을 초목. 당신은 저렇게도 알차고 여문 황금빛 생명을 마련하셨네. 나와 대조되는 자연물을 통해서 나는 결실이 없어요. 반성. 당신은 마련하셨습니다. 오, 훌륭하시군요. 느낌표 꽝 예찬.
가을 뜨락에 젊음이 역사한, 여기에서의 이 역사한은 뭐 히스토리나 힘센 사람 뜻이 아니라 뜻하여 어떤 일을 행하다 이런 뜻이야. 뜻하여 어떤 일을 행하다. 교회에서 많이 듣죠? 뭐 어쩌고 저쩌고 역사하신 우리 주님 막 이런 얘기 되게 목사님들 자주 하실 거예요. 그 단어들. 이렇게. 젊음이 역사한 씨앗을 받으려니. 도무지 없던 말이 다시 생겨났죠. 아우, 도대체. 밑에 나오는 염치 없다라고 하는 정서를 심화시켜주는 부사어죠. 두 손이 염치 없다. 처음에는 송구하다 해서 염치 없다로 바뀌면서 시적 화자의 정서가 심화가 됐고, 그 다음에 내 자신을 되돌아보는 성찰의 태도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게 어려운 시들이 아니라서 2, 3, 4, 5 네 문제 딱 4분만 드려볼게요. 시작! 암튼 그렇다. 가에서는 자신으로부터 분리를 행하지 못하는 어머니의 모습을, 엄마가 나랑 떨어지지 않으려고 그래? 없지. 탈락. 가에서는 온화한 태도에서 단호한 태도로 바뀌어가는 어머니의 모습은 어머니 대사는 딱 한 번밖에 안 나와 있어. 근데 온화한 태도 어떻게 무 깎아주는 거, 단호한 태도 한번 딱 그렇게 이야기해 주는데 그거를 그렇게 단호하다고 얘기해 줘야 되나? 저는 약간 좀 의심은 있지만 나쁘지 않아서 일단 대기. 가에서는 성숙을 돕기 위한 존재로서 냉정하게 미래를 전망하는 어머니, 괜찮아. 가에서는 세계에 대항하지 못하는 나약함을 질책하는 엄격한 어머니, 나 혼내는 건 아니야. 탈락. 가에서는 외부의 시련을 찾아내며 절대적인 모성애를 발휘한다. 아니, 아들, 너 언젠가 거친 세상 나가야 돼. 이거지. 탈락. 일단 답은 2, 3 중에 하나. 다음, 나에서는 어머니 안 나왔어. 하지만 어머니를 대신해주는 가을 초목 있지. 단호한 태도에서 온화한 태도로 바꿔가는 어머니 모습, 그런 건 없죠. 생명의 근원으로서 너그럽게 포용하는 어머니의 모습, 나쁘지 않아. 그거를 포근히 알려주고 씨앗을 갖고 있으니까. 정답 3번.
24번 보러 갈게요. 바람의 움직임을 울음소리를 일으키며 오케이. 어린 시절 화자가 느꼈던 어머니 무서워요. 불안의 정서 괜찮아. 종이장 같은 내 배, 시래기 한 줌 부스러짐과 연결되어 화자가 겪었던 팍팍한 삶, 가난한 삶의 이미지를 형성합니다. 괜찮아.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할까? 판화처럼 각인된 유년 시절에 대한 화자의 그리움. 그치, 그날 밤 그리운 거잖아요. 수십 장 입김을 날리던 밤, 추웠던 겨울날 밤, 구체적인 시간적 배경인 동지와 결합해서 오케이, 안온한 분위기, 편안하고 따뜻한 시적 분위기 아닌데? 방 안에서 사그러들어가는 호롱불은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주는 동시에 화자의 심리, 너무 무서워요, 나타내주고 있다. 괜찮죠? 틀린 건 4번. 다음 25번 문제 확인하러 갈게요. 요거 하고 우리 한 10분만 쉬었다 할게. 가을 뜨락에 반복하여 화자가 자신의 탐색하게 된 계기, 가을, 가을, 계절을 강조한다. 괜찮아. 젊음이 역사하늘 추가하여 오케이. 화자가 과거에 기울였던 노력의 가치를 스스로 재인식. 나 엄청 과거에 노력했었어. 그 얘기하는 거야? 아니지. 가을이 역사했다라는 건 누가? 가을 초목이 그렇게 한 거지. 내가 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2번 틀리지. 씨앗을 받으려니를 반복해서 화자가 현재 느끼고 있는 감정을 촉발한 소재. 그렇지. 씨앗을 통해서 이것 보면서 내가 뭔가 생각하고 떠올리고 있으니까. 어허. 도무지라는 시어를 추가하여 화자가 처한 상황에서의 보이는 정서적 반응이 심화되었다. 나쁘지 않죠. 송구하다를 염치하다. 조금 더 세졌어. 대상을 통해 갖고 있는 성찰적 태도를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괜찮아. 틀린 거 2번. 됐을까요? 일단 정지.